게임을 많이 하시는 분들 보면은 여기서 패스를 안 가면 아, 망게임 이러면서 <laughs> 이게 왜 안 가 이러시거든요.
재미가
문제가 하나씩은 있기 때문에 안 가는 경우가 있어서 잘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젠지 소속 에프씨 온라인 프로게이머 윤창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젠지 소속 변우진입니다.
네, 이제 오늘 진행할 컨텐츠는 젠지 아카데미 수강생분들이랑 이제 일반인 지원자 두 분 해가지고 총 세 분의 이제 플레이를 보고 피드백을 오늘 진행해 볼 거고요.
지원자분들은 에프씨 온라인 그 디스코드 채널에서 이렇게 일반인 지원자는 모집했고, 이제 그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 소속 선수 한, 아니 그 수강생 한 명 <laughs> 이렇게 모집을 했습니다. 어, 일단 가장 저는 중요하게 보는 거는 마음가짐.
마음가짐이요?
네, 사실 이제 이 에프씨 온라인이라는 게임이 상당히 오래 계속 유지되고 있잖아요. 실력적인 부분은 거의 다 오를 대로 올랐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저는 게임을 하다가 보면 막 던질 때도 있고 막 침착하게 할 때도 있잖아요.
음.
근데 그런 거를 좀 유지를 잘 해야 된다.
하시다 보면은 연패를 했을 때 화가 나서 수비를 막 튀어나가고 이러는 경우가 좀 많아서 그런 것도 중요하다 생각을 하고, 기본기라고 해야 되나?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보통 좀 티어가 낮으신 분들은 축구 게임인데 축구처럼 안 하고 그냥 진짜 게임처럼 접근을 해가지고 뭐 빌드업도 없이 그냥 무조건 앞으로 간다든지 그런 좀 안 좋은 습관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에서 챔스와 프로 월클의 좀 차이가 있다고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긴 합니다.
음.
오. 첫 번째 영상은 이제 세모 발작 버튼님의 영상이고요. 일단 질문을 받았는데,
음. 말했듯이 이제 <laughs> 마음가짐을 좀 차분하게 내려놓고 약간 좀 흥분되지 않은 평온한 상태에서 일단 게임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일단은 영상을 한번 보면은 또 알 것 같으니까 한번 영상으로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일단 좀 침착하게 플레이를 하고 싶다고 하셨는데 일단 여기서부터 침착하지 못해요. 일단, <laughs> 일단 여기서부터 침착하지 못하고 보면은 이 공격수 한 명, 이 수비가 엄청 많은데 심지어 여기 패스길을 상대 수비가 막고 있는데도 이렇게 패스를 주고 운이 좋게 한 번 더 왔어요.
<laughs> 네.
다시 한번 해라.
그렇죠. 네.
근데 또 찔러 넣는 거죠.
음.
근데 그러면은 주위에 이제 우리 선수들은 없고 상대방 수비만 있는데 이러면 급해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얘네들이 다 한 선수한테 집중이 되기 때문에 결국 좀 침착하게 하고 싶으면은 내 선수들도 어느 정도 숫자를 확보를 해야 돼요. 상대 수비만큼. 그게 안 되더라도 좀 어, 얼추 비슷하게는 확보를 해야 되는데, 유효한 선수가 얘랑 얘밖에 없죠. 두 명. 내 공격 숫자를 채워가지고 상대 수비의 시선을 좀 분산을 시켜야 됩니다.
덧붙이자면 이제 저렇게 앞으로 계속 가고 싶으면 패스보다는 좀 드리블도 섞어서 방향을 좀 틀어줘야 이제 패스가 안 끊기고 원활하게 갈 수는 있다고 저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방금도 어떻게 보면은 공을 뺏고 나서 이 백패스가 하나도 없어요. 다 전진, 전진, 전진이거든요.
그렇죠. 사실 여기는 중앙이라 공간이 상당히 많은 공간인데 깊숙이 들어가다 보니까 스스로 좀 급해지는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여기서 뭐 패스를 하는 것도 좋지만 여기 공간도 비어 있어가지고 드리블로 이렇게 들어가도 괜찮긴 하거든요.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이 중앙을 되게 조심을 해야 돼요. 중앙에 어쨌든 상대 수비가 몰려있기 때문에 이 중앙에 줄 때는 좀 신중하게 줘야 되고, 전개를 할 때 좀 사이드 공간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줘야 내가 좀 공을 잡았을 때 주변 이제 공간이 확보가 되면서 좀 여유 있게 할 수 있는데, 패스 템포도 빠르고 공간이 좀 비좁은 데를 계속 넣는 것도 문제고, 계속 앞으로 가려는 거, 머릿속으로는 좀 침착하게 하고 싶은데 침착하게 할 수 없는 거죠. 계속 자기가 급하게 만드는 겁니다, 이게 다.
살짝만 그 방향키 드리블이나 조금 섞어서 조금만 템포를 늦추면 훨씬 더 공격을 좀 잘 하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런 과감성은 좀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네.
그렇죠. 어쨌든 저는 사실 여기서 좀 괜찮았던 거는 어쨌든 이 박스 근처 갔을 때 이렇게 좀 과감하게 하는 거, 이런 거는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하긴 하거든요.
음, 그쵸, 그쵸. 네. 맞아요, 맞아요.
이 지원자분님처럼 결국에는 이쪽 근처에서 좀 템포를 바꿔줘야 돼요. 밑에서부터 빠르게 가-, 가도 뭐 역습 상황이면 당연히 좋지만 역습 상황이 아닐 때는 빠르게 가는 게 좋진 않거든요, 사실. 그래서 템포를 올리고 싶으면 사실 박스 근처에서 딱 한번 기어를 이렇게 올려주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 하고, 이렇게 좀 과감하게 슈팅 때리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러려면은 이제 지금처럼 어, 어느 정도 이제 숫자가 확보가 돼야 돼요. 결국 지금도 아까처럼 뭐 얘네가 없이 얘 혼자 있다고 하면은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거든요. 이렇게 중거리를 때릴 수 있는 것도 이 침투하는 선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약간 개인적으로 논스톱 패스를 좀 줄이고 드리블을 좀 섞었으면 좋겠다.
음,
약간 이런 피드백을 주고 싶습니다.
지금은 진짜 약간 너무 게임처럼 하는, 그냥 빨리빨리 가서 마무리하고 그런 부분이 많기 때문에 뭐 터치 하나하나도 신경 쓰면 좋고, 좀 약간 실제 축구한다고 생각을 하고 플레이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오. 이런 것도 들어갈 수 있는 게 상대 수비가 다 시선이 끌려요, 이 주변 동료들한테. 그래서 이렇게 슈팅각이 나오고 다 이제 편하게 찰 수 있는 거여서 이런 골에 들어갔을 때 약간 분석을 하는 것도 중요하다 생각을 합니다. 왜 들어갔는지.
공격 스탠스가 많이 좀 과감하시고 보면 그 조금만 디테일만 약간 갖추면 훨씬 더 티어 높게 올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음. 그렇죠. 사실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센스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이런 것도 어떻게
이런 거는 정말 지- 나오기 힘든 골이죠, 사실.
음. 오. 그래서 여기서도 상대 수비가 여기 서 있는데도 그냥 나는 빨리 가야겠다라는 생각에 커트를 이렇게 한 번에 도는데 이런 습관을 좀 고쳐야 됩니다. 이렇게 좀 치고 싶어도 상대 수비가 있다면 조금 참고 빈 공간으로 확실하게 가시는 거, 이런 것도 좀 신경 써서 하셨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때는 퍼터를 잘 쳤어요. 아까처럼 이 선수한테 치는 게 아니라 이 빈 공간으로 쳤기 때문에 이렇게 잘 뚫었는데, 제가 어쨌든 여기 빈 공간이 있어서 이렇게 뛰는 것도 좋고, 어떻게 보면은 지금까지 잘 왔는데 이제 여기서
음, 이 부분은 이 선수를 주려고 한 건 맞는 것 같은데 너무 빨랐어요. 멈추고 이 수비를 사실 끌어들였어도 엄청 좋은 상황이 나왔을 것 같은데 빨리빨리 이렇게 탁탁탁 하고 싶어서 이렇게 한 것 같은데 딱 이 부분 왔을 때는 조금 템포를 죽여줘야 상대가 오히려 좀 힘들어한다, 이런 부분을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프씨 온라인 자체가 엄청 단순한 게임이 아니어서 아무 자세나 잡고 여기를 주고 싶다고 줄 수 있진 않거든요. 패스 주는 사람의 자세도 좀 신경 써야 됩니다. 어떻게 보면 이렇게 지금 밸런스 완전 무너졌죠.
그렇죠. 예, 사실, 예, 사실 딱 멈춰서 줬으면 바로 연결됐을 상황인데 이런 디테일한 부분이 조금 아쉬웠네요.
이거 꺾어 차려다 보니까. 좀 더 들어간 다음에 이렇게 딱 줬어도 되고.
저였으면 무조건 들어갔어요.
<laughs> 아, 저도 여기는 들어갔다가
들어갔으면은 다 선수들이 들어와서 이거는 골이 안 들어갈 수가 없는 상황이긴 하거든요.
제, 사실 여기서 이렇게 들어오면은 얘도 뛰어오는 시간이 있어서 한 이쯤 와가지고 딱 그때 주고 뭐 바로 차면은 골도 넣을 수 있으니까.
네. 네. 한 일 초 정도의 시간이지만 그런 디테일로 인해서 이제 골이 들어가고 뭐 승패가 갈리고 그렇게 되는 거죠, 이제.
음. 그래서 사실 침착함을 기르고 싶다. 이 정도의 거리가 벌어졌을 때는 자신 있게 가야 돼요. 보면은 이 시야가 나쁘진 않아요. 여기를 받고 주려고 하셨는데 보통 이제 게임을 많이 하시는 분들 보면은 여기서 패스를 안 가면 아, 망게임 이러면서 <laughs> 이게 왜 안 가 이러시거든요.
재미가
문제가 하나씩은 있기 때문에 안 가는 경우가 있어서 잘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쨌든 여기서는 사실 빠르게 가는 게 잘 통했어요. 어쨌든 뒤에 공간도 <clears throat> 많았고 해가지고 잘 갔는데 여기서 선택이 좀 아쉬웠던 게 보통 많은 유저분들이 실수를 하는 게 그래서 그냥 무의식적으로 접어요.
그렇죠. 사실 끌어들이면 오히려 더 좋은 상황이고 상대 수비가 더 힘들어하는데 오히려 상대 수비한테 붙어버리는 그런.
음, 접었을 때 이 다음을 만들 수 있는 거가 있기 때문에 접는 건데 사실 이때는 상대 수비가 이렇게 뒤에 있기 때문에 내가 먼저 접어줄 필요가 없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그냥 습관적으로 상대 수비 있는 쪽으로 그냥 접어버리죠. 그러니까 이게 상대가 뺏은 게 아니라 공을 갖다 준 거예요, 지금.
안녕하세요. 맞아요. 예. 혼자 시-, 어떻게 보면 혼자 심리전 한 거예요.
예.
오히려 상대가 더 급해야 될 상황인데 시청자분이 좀 더 급한 것 같다. 여유롭게 해줘야 상대가 급하게 나오거든요, 사실.
여기서 접으려면 사실 이 수비수가 여기서 막고 있어야 돼요. 여기서 막고 있어서 딱 이렇게 접었을 때 좋은 거지, 이렇게 서 있을 때 이렇게 접는 건 사실 그냥 공을 갖다 주는 느낌이기 때문에 이때는 뭐 한 번 더 친다든지
그렇죠. 예. 저였으면 이제 접, 접, 살짝 접고 다시 앞으로 갔을 것 같아요.
반대로 그냥 이렇게 가는 척하면서 끌어왔을 때 바로 이렇게 접어도 되긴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기왕 접을 거면 저는 그렇게 했을 것 같고 그냥 이 상황에서 그냥 달렸을 것 같아요, 저는. 네.
<laughs>
심리전을 안 하는 것도 방법 중 하나입니다. <laughs>
만약에 여기서 상대방이 여기 막고 있다면은 돌아갈 줄 알아야 돼요. 상대의 수비를 보고 피해간다는 느낌으로 가셔야 됩니다. 오. 어, 네, 그래서 일단 발작 버튼, 세모 발작 버튼님의 플레이를 <clears throat> 많이 봤고요. 침착하게 플레이를 하고 싶다고 하셨는데 저희가 여태까지 말했던 것들 다시 한번 보면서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시면서 플레이에 좀 적용을 계속 해 나가시다 보면은 침착한 플레이와 깔끔한 플레이를 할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일단 이렇게 피드백 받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저는 정말 그 배우는 것만으로도 굉장한 도움이 많이 된다 생각하고, 아카데미가 진짜 없잖아요. 근데 저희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에서는 정말 디테일한 부분도 다 이렇게 알려주고, 프로 지망하시는 분들, 프로 선수들이나 랭크를 빠르게 올-, 올리고 싶은 분들 이렇게 많잖아요.
아, 그쵸.
그런 분들을 이제 우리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에서 이렇게 전문적인 이렇게 교육을 하고 있으니까 어, 한 번쯤 한번 들어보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또 대회 중에 이렇게 영상을 좀 찍고 있는데, 어, 저희도 정말 열심히 해서 우리 젠지 팀이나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가 진짜 계속 잘 될 수 있도록 정말 열심히 노력 많이 하고 할 테니까, 어, 저희 경기 재밌게 즐겁게 잘 많이 봐주시고 정말, 어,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K리그가 매주 이제 토요일, 일요일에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도 많이 챙겨봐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안녕. <laughs>